친히 때마다 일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은 나의 삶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개입하시는 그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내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들어오셔야 돼요. 어쩌면 내 인생이 하나님의 그 히스토리를 내가 직접 체험하면서 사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은 삶마다 놀라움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매일 아침에 큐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말씀 가운데 개입하시는 게 경험이 돼야 돼요. 여러분이 직장에 출근할 때 운전하면서 혹은 지하철을 타고 뭐 버스를 타고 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오늘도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는 그 어떤 영적인 경험, 안위감 혹은 말씀들이 매 순간 우리에게 들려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신앙이라는 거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들어오시는, 개입하는 거거든요. 그게 영적인 어떤 느낌 가운데 우리가 날마다 체험이 돼야 됩니다. 물론 이게 어떤 사람은 너무 심각해서 자기 귀로 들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안 돼요. 이거는 좀 조심하는 상태가 돼야 되고, 그게 아니라 여러분 마음속에 끊임없이 주의 음성으로 들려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신앙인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냥 주일날 내가 와서 좋은 얘기 듣고 가는 것 정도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주일날 와서 좋은 얘기 듣고 그래 잘 살아보자, 착하게 살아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정말 내 삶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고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세수를 할 때도 말씀하시는 주님, 여러분이 화장실에 있을 때도 말씀하시는 주님, 여러분이 설거지를 할 때도 말씀하시는 주님, 그 순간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가끔 그거를 망각을 하는 거죠, 신자들이. 주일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만 혹은 이렇게 금요기도에 나와서 기도할 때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 순간은 우리가 폭발적으로 하나님을 만난다면 매 순간은 내 삶 속에 개입하셔서 나와 대화하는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그렇게 역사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뭐라고요?
예수라 하라. 그 다음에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이라는 말이 약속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순간마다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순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평강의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모든 상황, 그 순간마다, 모든 순간마다 그럼에도 우리를 평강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오늘 본문이 하는 말씀이 그거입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도 했죠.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고난이 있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사랑스럽게 나를 감싸주시고 안아주시고 위로하시는, 나를 주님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맛본다. 이게 우리가 오늘 고백한 첫 번째 노래예요. 신앙은 뭐냐면 내 모든 삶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나에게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경험하고 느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은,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라고 자꾸 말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으면 이렇게 힘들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어디 계세요? 나와 함께. 약속이란 말이에요. 약속. 그러니까 내가 못 느끼는 거예요. 내가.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내 마음을 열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그리고 마음 열고 항상 여러분이 기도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러면 주님이 여러분 마음속으로 들어오셔서 이제 알았어 그러시는 거예요. 이제 알았어. 그럼 주님 약속하시죠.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를 보호하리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오늘 본문이 그거예요. 내가 친히 해마다, 때마다, 일마다, 모든 때, 모든 사건 속에, 그러니까 때마다라는 것은 시간을 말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께서 모든 시간 속에, 혹은 내가 하나님께서 모든 네가 살아가는 그 사건 속에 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개입하시겠다. 개입하셔서 어떻게 해요? 평강의 곳으로 바꿔주시겠다. 왜냐하면 우리 삶은 문제가 너무 많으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거를 평강의 곳으로 바꿔주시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니까. 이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약속을 누구 걸로 만들어야 돼요? 내 걸로 만들어야 되죠. 그러니까 저 집사님은 그거를 누리고 자기가 살잖아요. 근데 나는 오랫동안 예수 믿는 것 같은데 아직도 예수를 믿고도 평강이 없고 기쁨이 없고 왜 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지 잘 모르겠고, 그건 이제 뭐 어디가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마음속에 빗장이 잘 안 풀리는 거예요. 좀 풀리다가 여기 이제 힌지가 고장이 난 거지. 열리다가 마는 거예요. 끼익 하고 이제 확 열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확 열고 주님을 정말 충만하게 받아들이는데 열리긴 열렸죠. 네, 열리다가 좀 만 거예요. 조금. 그러니까 뭔가 은혜는 오는 것 같은데 확 안 들어오고 왔다가 안 왔다가 왔다 안 왔다 이러는 것 같단 말이죠. 주님의 은혜는 변화가 없어요. 문제는 뭐예요? 내 마음을 내가 열어야 돼요. 오늘 주님 말씀하시는 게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뭐예요? 모든 때, 모든 순간, 모든 일 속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힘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내 인생에 폭풍우가 치더라도 내가 정말 그 폭풍우 치는 바다를 내가 항해를 하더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새벽에 봤죠. 잠잠하라 하면 잠잠케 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예수께서 잠잠하라 하면 잠잠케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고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 약속이에요. 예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배에 있는데 제자들은 무서웠어요. 왜냐하면 제자들은 그 바다를 잘 알아요. 자기네들이 보통 이렇게 배 타고 나갈 때 이런 폭풍이 광풍이 잘 안 불거든요. 근데 이런 거 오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걸 자기네들은 본능적으로 알아요. 그러니까 이거 위험하다고 직감을 한 거죠. 왜냐하면 제자들은 대부분 어부니까 큰일 났다 이거. 이제는 우리가 살다 보면 뉴욕에 살다 웬만한 거 이겨내는데 요거 지금 위험하다 싶을 때 있잖아요. 아, 이거 큰일 났다. 그럴 때 우리가 직감적으로 체험할 때가 있거든요. 큰일 났다. 우리 애들한테 뭐 큰 문제가 있어서 이거는 내가 해결 못한다. 혹은 뭐 내가 지금 재정적으로 뭔가 큰 부도를 맞았어요. 그러면 이거 내가 해결 못한다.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사람들이 다 패닉이 온단 말이에요. 웬만해가지고는 안 해요. 근데 어부 제자들이 그 광풍을 만난 사건은 그거예요. 자기가 프로페셔널하게 살아가는 바다에서 광풍이 몰아쳤단 말이죠. 누가 봐도 다 죽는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그 배에 계셨다는 걸 잊는 거죠. 지금 예수님이 그 배에 함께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뭐예요? 자기네 생각 가운데 다 죽었구나 두려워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한테 짜증을 내는 거예요. 뭐 합니까? 지금 우리 다 죽게 생겼는데 예수님 주무시고 계신단 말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잠잠하라. 한마디 하시죠. 잠잠하라. 그리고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의 믿음은 어디 있느냐? 너희의 믿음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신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 뭐냐면 내가 너와 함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내가 친히 모든 순간에, 모든 때마다, 모든 사건 속에서 너와 함께 하겠다. 너에게 평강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내가 그거를 누리면 그게 내 삶의 진짜 능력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내가 정말 감당치 못할 일이 없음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coughs> 마치 내가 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넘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딱따구리 한 마리가 있었대요. 딱따구리가 천둥이 막 번개가 치는 날 큰 고목에 올라가서 이렇게 나무를 쪼았대요. 딱딱딱딱 딱딱딱딱. 근데 갑자기 어떻게 해요? 바람이 불고 빵 번개 치더니 이 고목이 넘어가는 거죠. 근데 딱따구리 갑자기 그 순간 어떻게 해요? 자기가 따당 치는 순간 뭐가 바바방 하고 큰 나무가 빵 넘어가니까 어떻게 해요? 역시 내가 이런 내가 힘을 가졌구나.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내 인생 살다가 내가 사실은 우리의 힘으로 못할 때 넘어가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살다가 내 힘으로 안 되고 이렇게 넘어가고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저는 저의 삶이 다 그랬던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니야, 한 주제 어렸을 때 그 여수에서 바닷가인데 진짜 돌 막 지났을 때예요. 근데 그때 제가 하도 용감해가지고 그 막 파도 치는 바닷가에 데리고 갔어요. 막 지나가 돌 지나 얼마 안 돼요. 근데 애기한테 딱 맞는 튜브 있잖아요. 배 딱 끼면은 딱 하나. 그거 두고 노는데 제가 우리 와이프한테 잠깐 여기 보라고 하고 수심이 얼마나 깊은지 보려고 잠깐 보러 가는 사이에 와이프가 애를 놓쳤어요. 파도가 뻥 떠가지고. 근데 하필이면 거기가 그냥 모래사장만 있는 바다가 아니라 시커먼 그 바위가 있는 그 꺼끌꺼끌한 그거예요. 펑 치는데 애가 사라졌어요. 펑 치는데 애가 사라지더니 애가 한 바퀴 몇 번 이렇게 돌더니 툭 떨어졌는데 바위로 또 떨어진 거죠. 그 뾰족뾰족한 현무암 같은 바위. 근데 딱 했는데 머리부터 떨어졌으면 애가 죽었을 수도 있어요. 확 돌더니 탁 했는데 요렇게 딱 <laughs> 앉아있는 거예요. 아빠 다리에 가지고 딱 앉아있는 거예요. 인생의 고비를 얼마나 많이 넘겼는지 몰라요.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성산이 뒤로 넘어졌는데 이렇게 유리가 이렇게 깨졌다고?
한민이 태어났을 때는 한민이가 유아 세례 받은 날입니다. 아직도 제가 기억해요. 그날 밤에 주일 예배 마치자마자 제가 교회를 나와가지고 급히 가는 길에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교회밴 그때 운전하고 갔거든요. 교통사고가 났어요. 차가 완파가 됐어요. 아니군요. 성산이 유아 세례 받을 때 한민이 임신했었을 때, 성산이 유아 세례 받은 날 한민이 임신했었고, 그날 와이프가 막 하혈하는 것 같다고 병원에 가고 난리가 났어요. 한민이도 죽을 뻔했죠. 사실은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는 자기 힘으로 산다고 생각을 해요. 내 힘으로. 근데 잘 생각하면 우리의 모든 삶은 사실 하나님께서 다 넘어뜨려 준 거거든요. 이 고목을, 내 앞에 있는 문제거리들을 다 넘어가게 하신 거예요. 근데 자기가 몇 번 쪼은 걸로, 자기 힘으로 몇 번 쪼은 걸로, 와, 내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야, 이렇게 사는 경우가 너무 많단 말이죠. 얼마나 어리석은 딱따구리 같은 인생이에요. 오늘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했어요? 내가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와 함께하리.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있는 문제를 넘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신자는 그거를 경험하는 자고 그 경험한 거를 깨달아야 돼요. 근데 어떤 사람은, 저는 경험하지 않은 신자는 단 한 명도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거를 다 간증으로 기억해내고 만들어내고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그랬나 보다. 처음에는 좀 그래도 감사했을지 모르는데 또 살다 보면 당연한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는 게 당연한 것처럼, 내가 이렇게 건강하게 사는 것도 사실 내가 이렇게 살 수 없는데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사는데 마치 내가 이제는 당연한 것처럼, 왜 나한테 복 안 주시는데요? 왜 나한테 건강 안 주시는데요? 이렇게 혹시 하나님한테 하고 있지는 않은지 봐야 된단 말이죠. 하나님은 친히 때마다 일마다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단 말이죠. 그러면 신자들은 그 은혜를 알아봐 줘야 돼요. 뭐 해야 된다고요? 그거를 알아봐 줘야 돼요. 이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혹은 내 앞에서 고목을 넘어뜨렸다라는 것을 알아봐 줘야 된단 말이죠. 그게 진짜 복이 되는 비결이에요. 알아봐 줘야 되는 거예요. 알아봐 줘야 돼요.
근데 많은 신자들이 그렇게 주는데 이제 점점점 이제 익숙해지는 거예요. 내가 마치 그런 복을 받아도 되는 존재인 것처럼. 성경, 우리 기독교는 항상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 뭐 구원을 받을 우리의 가치나 우리의 능력이나 힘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우리는 그럴 만한 가치가 없어요. 원래 죄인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을 가치가 있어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무가치한 존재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건져주셨다는 말이죠. 이걸 우리를 은혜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우리가 뭘 받을 만해서 받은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이 복 주는 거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왜 안 주시는데요? 이런단 말이죠. 복은 어디서 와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알아봐주고 거기서 나오는 감사. 한 심리학자가 재미난 실험을 했습니다. 어느 한 동네 지역을 딱 정하고 굉장히 재미난 실험을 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그 각 집마다 100달러씩을 놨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어떤 결과를 나오는지 이제 데이터를 모으기 시작한 겁니다. 심리학 데이터 리서치를 하는 거죠. 뭐 논문 같은 걸 쓰려면 리서치했고 결과가 나와서 사람들이 이래서 어땠다라는 결과가 나와야 돼요. 예상치 분명히 이럴 것이다. 근데 정반대로 그렇지 않으면 예상을 깨고 이런 결과가 나왔다. 뭐 이렇게 써야 이제 논문 같은 게 하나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위해서 재미난 실험을 했는데 가정마다 매일 아침 그냥 이 사람이 가면서 100불을 준 겁니다. 집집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사람들이 처음엔 처음 보는 사람이 와서 집 앞에 100불을 놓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 사람들이 의심했습니다. 어떤 미친놈. 근데 옆집 보니까 옆집도 줘요. 그 마을이 조그만 동네가 난리가 났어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수근수근대고, 아, 그 집도 났어요? 여기 집도 났어? 여기 집도 났어? 난리가 났어요. 처음에는 안 가져갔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가지고 분명히 뭔가 이거 가져갔다가 나중에 큰일 날 거다. 무서운 거예요. 뭐 더 돈을 내라고 할지. 그런데 아무 말도 안 하고 돈 넣는데 사람들이 이제 슬그머니 가져가는 거예요. 돈을. 캐시니까 어쨌든. 그 다음 날도 봤더니 아침에 또 넣는 거예요. 사람들이 의심을 거두고 이제 이렇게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그냥 난리가 났는데요. 이제 둘째 주쯤 되자 사람들이 아예 그 시간만 되면 밖에 나와서 딱 기다리고 있어요. 혹시 놓고 갔는데 내가 못 가져갈까 봐, 옆 사람들이 옆집에서 가져갈까 봐 그 시간만 되면 사람들이 나와서 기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손을 내밀고. 셋째 주쯤 되자 이제 돈을 받는 게 하나도 안 이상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이제 아주 내추럴해졌어요. Hi 인사하고 thank you 이러고 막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넷째 주가 되는 거니까 진짜 완전히 자기 것처럼. 그리고 자기가 그걸 계획한 딱 한 달이 딱 지나고 이제 그걸 딱 끊고 이제 약속된 데이터가 이제 모이기 딱 끊고 그 한 달 지나고 그 첫날 그 사람이 그 심리학자가 지나가는데 돈을 안 놓고 간 겁니다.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불쾌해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왜 오늘은 돈 안 줘? 이러더라고요. 사람들이 오늘은 왜 돈 안 줘? 근데 그 다음날 갔더니 사람들이 이제 약간 화를, 아니 왜 안 줘? 이러는 거죠. 잘 생각해 보세요. 이 마을 사람들이 그 남자에게 돈 받을 만한 뭘 했어요? 안 했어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한 달 동안 자기들은 매일매일 아침마다 100불씩을 공짜로 받았어요. 감사해야 돼요? 안 감사해야 돼요? 근데 한 달이 지나고 나니까 매일매일 그렇게 자기가 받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이게 자기 돈인 줄 알고 왜 안 주는데 하고 불쾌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오늘은 왜 안 주는데 지금까지 줬으면 줘야지. 권리를 행사하는 사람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마치 자기가 받을 뭔 존재인 것처럼 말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오늘은 왜 안 주는데 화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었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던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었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봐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마치 내가 받을 만한 어떤 가치가 있어서 내가 마땅히 당신이 주는 건 내가 받을 만한 존재여서 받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살고 있는 건 아닌지. 내가 마치 우리는 사실은 그럴 만한 가치가 없어도 하나님 은혜를 주신 거였는데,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이 나를 안 보호해 주는 것 같고, 혹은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많이 안 주는 것 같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짜증을 내기 시작하죠. 그때부터. 왜 하나님 안 주는데요? 지금까지 줬으면 계속 줘야지. 내가 받을 만한 게 뭐 있어서 받은 게 아니에요. 지금까지도 준 게 너무 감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똑같은 생각 안 들어요? 아침마다 누가 나한테 100불을 주면 너무 고마워해야 된단 말이에요. 고맙습니다. 안 주면 그동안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고 가야 되는데 왜 안 주는데 우리 이러지 않냐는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동안의 은혜를 받았으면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때로는 하나님이 나를 안 보호해 주시는 것 같고, 하나님 나에게 때로는 뭘 복을 안 주시는 것 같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때부터 내가 하나님 앞에 왜 안 주는데요? 이러고 있단 말이죠. 복은 어디서 와요? 알아보는 데서. 하나님을 알아주는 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시는 걸 알아주는 거예요. 약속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어떻게 한다고요? 친히 때마다 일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라고요? 알아봐 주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셔서 복 주신 하나님을 알아봐 주는 것. 그러면 우리에게 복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로 기쁨으로 나아가서 더 큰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